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상자입니다. 8월 25일 목요일 퍼스트 서버에 있던 캐릭터 밸런스 업데이트가 이루어졌고 이렇게 이벤트들도 좀 나왔고 패키지가 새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봉자 이달의 아이템도 바뀌었죠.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캐릭터 밸런스 업데이트는 퍼스트 서버에 있던 거랑 똑같이 넘어왔고 직업은 이렇게 남스커, 남녀그플, 남녀 메카, 인파, 2단, 로그, 셰덴, 히트맨까지 10개의 직업이 상향먹었습니다. 그 다음 첫 번째 이벤트 다시 돌아왔죠. 상급 던전 정복기 2인데 이벤트 기간은 9월 15일까지고 이번에는 공명한 에픽 장비가 40레벨입니다. 그리고 마이스터 실험실 장비도 50레벨 선택 상자를 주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1일 미션으로 접속하기만 해도 이렇게 입장권을 얻을 수 있고 이번에는 좀 더 상위 단계인 파죽성 마스터와 마이스터 X 입장권까지 줍니다. 대신 한 개로 바뀌었죠. 주간 미션으로는 최대 10번 반복해서 공명 에픽을 V 선택해서 40레벨짜리 얻을 수 있고 조금 더 높게 이스핀즈랑 나중에 개전이 나올 때 쉽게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이 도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누적으로 마이스터 노멀 이상 5번, 파죽성 마스터 이상 3번, 마이스터 X 이상 1번 이렇게 클리어하면은 레벨 45 근원무기, 레벨 45 파죽성 선택상자 3개, 그리고 마이스터 실험실 50레벨짜리 1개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딱 한 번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던파ON 스페셜 출석 체크 이벤트 기간은 9월 22일까지고요. 매주 한 번 출석 체크를 하면은 이렇게 기존에는 출채권 선물 상자를 개봉하며 마스터 계약 1일과 물약 상자가 들어있었는데 이번에 이벤트 기간 중에는 출채권 선물 상자를 개봉하며 마스터 계약 1일과 폭풍의 역린 추가 입장권 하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던파온은 안드로이드든 애플이든 어플을 다운받아서 로그인 해가지고 출석 체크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 PC방 혜택이 바뀌었죠. 9월 22일까지고 보상은 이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폭풍의 역린 추가 입장권을 계속 얻을 수 있고 누적에서도 얻을 수 있으며 황금빛 신비한 자물쇠로 이렇게 누적 50시간을 채우면 이달의 아이템 2개 중 하나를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번에는 누적 받았다고 1일 보상이 2배가 되지는 않네요. 그 다음 이렇게 봉자 이달의 아이템이 저번 달과 달라진 건 아벨로 상자가 엠블렘 선택 상자로 바뀌었죠. 찬란한 엠블렘 선택 상자인데 이걸 개봉하게 되면 교환 가능한 찬란한 엠블렘 선택 상자 혹은 교환 불가 찬란한 엠블렘 선택 상자인데 이거 둘 다 교환은 가능합니다. 개봉해서 팔 수 있다는 소리죠. 교환 가능한 건 두 개를 선택하여 획득할 수 있고 그렇게 얻은 엠블렘도 1회 교환 가능합니다. 그리고 교환 불가 찬란한 엠블렘 선택 상자는 4개를 선택할 수 있어요. 대신 이거는 교환 불가니까 당연히 거래는 불가능하죠. 단진의 황금주화는 40개가 들어있는데 이걸 개봉해서 40개 얻으면 한 개당 또 100만 골드를 팔 수 있기 때문에 4천만 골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인게임에서 NPC 단진에게 가면 이렇게 특별 상점을 눌러서 본인이 원하는 것들 이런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대신 계정당 구매 횟수가 있는 것들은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 다음 마지막 나비 무도회 패키지입니다. 판매 기간은 11월 3일까지고요. 가격은 36,800세라. 교환 가능한 구성품에는 아바타 풀세트, 무게 아바타, 크리처, 오라, 칭호, 세라, 보너스까지 있고요. 먼저 룩은 A타입으로 이렇게 퍼렇게 생겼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무게 아바타 상자로 한 개를 선택하여 얻을 수 있고요. 이렇게 남기검사, 여기검사, 남격투가, 여격투가, 남마법사, 여마법사, 남priest, 여priest, 남거너, 여거너, 마창사, 나이트, 총검사, 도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아바타는 9부위며 피부는 당연히 엠블렘 소켓이 없습니다. 그 다음 크리처 상자 7종이 들어있는데 확률에 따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선택이 아니에요. 먼저 말썽쟁이 메이드제리로 독공이 있고 독공이 있는데 버퍼 leveling이 있고 독공이 100이고 다른 스탯이 100이며 버퍼 스킬 레벨이 있고요. 신성한이 제일 좋겠죠 그러면. 그 다음 차분한 집사 제이드 이 룩인데 평온한 단련된 노련한이 있고 이거는 물마 독공이 있는 스위칭 크리처, 모섭강이 있는 스위칭 크리처, 그리고 노련한은 지금까지 최종 creature였던 피해 증가 18%가 있는 노련한인데 전직별 지정 스킬이고 이거는 스위칭이 아니라 이각 패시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백의 나비공주로 이제 최종 creature로 바뀐 피해 증가 20%, 버프력도 5%, 모섭강도 25 달려있는 최종 creature가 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각각 얻을 수 있는 확률은 최종 크리처 2%, 신성한도 2%, 노련한도 2%입니다. 힘들 것 같네요. 지금 패키지가 나왔으니까 바로 시세를 알아보면 최종 creature인데 4천만 골드도 안합니다. 3660만 골드. 보통 이런 게 나오면 억 단위인데 패키지의 확률적으로 그래도 2%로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싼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주고 또 주고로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오라 상자인데 이거는 선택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외형은 이렇게 노란빛 나비의 춤, 푸른빛 나비의 춤이 모습강 20에 물마독공 35 이렇게 달려있고요. 노란빛은 힘, 푸른빛은 지능 이렇게 80 올라가고요. 녹색빛과 자주빛도 이렇게 외형이 되어 있고 녹색빛은 체력, 자주빛은 정신력 이렇게 스탯이 80으로 나머지는 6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준정결 오라죠. 그 다음 칭호 상자입니다. 이거는 종류가 없고 딱 한 종 이렇게 피해 증가 15% 달려있는 칭호예요. 스킬 레벨만 없다 뿐이지 종결 칭호급이죠. 그 다음 세라샵에서 특별 판매로 골드를 줘서 칭호 버즈를 얻어가지고 이런 마부를 얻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 세라 상자입니다. 이 세라 상자 안에는 칭호 보주 3개와 마스터 계약 15일이 들어있습니다. 전부 다 계정 귀속이고요. 보너스 상자에는 라이언 코어 상자와 조화의 결정체 상자가 이렇게 각각 확률적으로 몇백 개를 얻을 수 있는 상자입니다. 스페셜 바인드 큐브가 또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거너예요. 당연히 할 사람만 하시고 웬만하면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한 부위당 몇천만 골드씩 써야 얻을 수 있으니까. 물론 운빨이긴 하지만 이렇게 남거너랑 여거너 룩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게 아바타도 이렇게 둘 다 되어 있으니까 한번 얻으실 분들은 무게 아바타까지도 얻는 게 좋겠죠. 그 다음 주고 또 주고입니다. 패키지 2개를 구매하면 피부에 엠블렘 소켓을 생성할 수 있는 걸 주고 프리미엄 코인을 1개 얻을 수 있으며 3개를 구매하면 무게 아바타 상자와 프리미엄 코인 2개 4개를 구매하면 스페셜 아바타 상자와 프리미엄 코인 2개, 5개를 구매하면 오라 상자와 프리미엄 코인 2개입니다. 스페셜 아바타 상자는 여러분들이 아까 봤었던 A타입, B타입, C타입, D타입과 다르게 이렇게 가면을 벗고 나비 이펙트가 새로 생깁니다. 그리고 E타입도 이렇게 스페셜 아바타가 아닌 E타입은 가면을 쓰고 있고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 6개를 구매하면은 칭호 상자와 코인 3개, 7개를 구매하면 E타입 풀세트 상자와 코인 3개입니다. E타입은 아까 보셨다시피 가면을 쓰고 있는 이 아바타예요. 그 다음 8개를 구매하면 순백의 나비 공주 크리처 상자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경매장가가 쌌던 겁니다. 그 다음 9개 이상 구매할 때마다 프리미엄 코인 1개를 얻을 수 있고, 이 프리미엄 코인은 따로 이렇게 플래티넘 칭호 상자로 8개를 주면은 leveling 1개를 선택하여 최종 칭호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3개를 주면은 E타입 풀세트 선택 상자, 1개로는 스페셜 아바타 상자인데 위에 보셨던 주고 또 주고랑 이거랑 똑같습니다. 남캐릭 직업은 얼굴, 여자는 목가슴, 선택 가능 타입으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풀세트가 아닙니다. 그 다음 코인 5개로는 칭호 초월의 돌, 5개 똑같이 크리처 초월의 돌, 이거는 본인이 개봉한 칭호나 creature를 같은 계정 내에 옮길 수 있는 초월의 돌입니다. 그 다음 프리미엄 코인 3개로 순황증, 1개로 칼박 10개 상자를 구매할 수 있어요. 그 다음 패키지 코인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패키지 구성품을 NPC에게 가서 아바타 풀세트 상자라든지 오라 상자 이런 걸 주면은 코인으로 교환을 해줍니다. 그 코인으로 3개를 주면은 1개 상자, 1개를 주면은 크리처 변경권 5개 상자, 이렇게 해서 크리처 변경해 낮은 확률로 이렇게 좋은 creature도 나오겠죠. 그런데 변경권을 사용할 때마다 누적 게이지가 있고 100이 다 차게 되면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유 또한 있어서 순백의 나비 공주알이 싼 거죠. 그 다음 패키지 코인 3개로 스페셜 보주로 이렇게 원하는 거 한 개 선택해서 바를 수 있고요. 2개로는 칭호 보주 25개로 랜덤하게 넣을 수 있는 것도 구매할 수 있고요. 패키지 교환은 이렇게 세리아방 NPC 순백의 나비 공주 상점에 들어가시면 구성품 교환으로 이렇게 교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캐릭터 밸런스 업데이트 직업들과 이벤트들 그리고 봉자 패키지까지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한 가지 기대를 해볼 만한 건 9월 15일까지 상급 던전 정복기 이벤트가 있으니까 최대한 만약에 빠르게 나온다면 유면진 디렉터가 간단하게 자리를 마련해서 앞으로의 업데이트 사항을 알려줄 때 9월 6일에 퍼스트 서버가 닫히고 9월 7일에 퍼스트 서버가 열려서 9월 15일에 이 이벤트가 끝날 때 개전이 나오는 거, 아니면 한 주 뒤인 퍼스트 서버는 그 주 14일에 열려서 개전이 나오고 22일에 업데이트 되는 거, 이거 하나 기대할 수 있겠네요. 실제로 이렇게 될지 모르겠지만 빨리 컨텐츠가 나와야 여러분들도 다시 컨텐츠를 즐길 수 있겠죠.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